암 환자들이 먹는 것들을 조금 제대로 엄청 많이 먹었어요.
음.
생식도 먹고 여러 가지 면역을 올리는 제품도 먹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오 일 만에 항생제 없이 축농증 고름이 쫙 빠지면서.
간헐적 단식이라 그래서 그 리셋을 꼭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간헐적 단식을 꽤 많이 해- 그러니까
아, 네, 맞아요. 음. 음. 이제 최근에 그것도 여러 가지 연구가 있는데 삼 년 전인가 이제 논문이 나온 게 있는데 어떤 운동이 수명을 늘리는지 일 등이 테니스였습니다.
맞아요. 오, 제가 병원 가면 운동하지 말라고, 왜 운동하지 말라고 그러지?
충격 갈까 머리에
아, 그게 아니라 그 이제 검진센터 이런 데는 운동을 꼭 해라, 숨찬 운동을 하라고 하는데 운동선수들을 봐주는 병원들이 있어요.
하라고 하는데 하라고 하죠.
교수님들마다 생각이 다른 것 같아.
예, 좀 달라요.
항상 운동을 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교수님은 하지 말라고.
음. 어.
왜요? 또 운동한 사람 중에 장수하는 사람 본 적 있냐?
이게 트럼프가 자기는 뭐 어떻게 운동하면 닳는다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런 의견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를 해야 되냐.
그래요. 네.
먹는 것도 다 말이 달라요.
그죠?
고기를 먹어라 말아라.
그- 그러니까요.
논문들이 워낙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딱 엑기스를 모으고 이제 만든 의학이 생활습관 의학이에요. 그 생활습관 의학에서 여섯 가지 기둥이라 그래가지고 다루는데요.
음, 음,
첫 번째가 먹는 거, 두 번째가 운동, 세 번째가 스트레스, 네 번째가 수면, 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제 중독인데 주로 술, 담배를 말하겠죠.
음, 음, 음. 오, 다 해당되네, 진짜. 음,
그리고 여섯 번째가 이제 의외인 게 이제 relationship, 관계입니다. 음. 재작년에 나온 이제 하버드 팔십오 년 연구. 그래서 팔십오 년 전에 하버드 대학생들이랑 그 주변 사람들 이제 모아가지고 팔십오 년 동안 심층 면담을 계속 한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딱 봤더니 누가 제일 건강하고 오래 살았나 봤더니 좋은 관계가 있는 사람.
음,
먹는 것보다도, 운동보다도, <laughs> 재산보다도, 학력보다도.
음,
왜냐하면 학력이 좋으면 치매가 안 걸리고 뭐 각각 여러 연구들이 있거든요.
음,
그랬는데 이제 정말 하나만 뽑아봤더니, 교란 변수 다 빼고 뽑아봤더니 관계가 좋은 사람들.
음,
에스엔에스 이런 거는 다 소용없다고 이미 연구가 밝혀져 있고, 깊은 관계로 이제 한두 명 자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나타내고 어, 솔직하게 얘기하고 이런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제일 건강하고 장수하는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여섯 가지, 여섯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교과서에서도 제일 두꺼운 부분은 먹는 겁니다. 연구도 제일 많고요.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는 이제 영어로 말하면 plant-based whole food, 그래서 식물 기반으로, 채식 기반으로 통으로 다 먹는 거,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근데 어떤 거에는 어떤 게 좋고 이게 엄청 복잡해요.
음,
그런데 결론은 제가 중환자실에서 나와가지고 한 달간 입원해가지고 있는 동안에 채식을 이제 했어요. 전문적인 채식을 했는데도요, 퇴원하자마자 딸들이 많으니까 애들이 걸린 독감 다 옮고 A형 독감, 축농증 합병증 되고, 아, 이렇게 입원해서 좋은 거 먹고 쉬고 운동해도 이렇게 아파버리면 나는 이제 어떻게 사나 이제 이러다가 황성주 생식을 알게 된 겁니다.
음.
그래서 암 환자들이 먹는 것들을 조금 제대로 엄청 많이 먹었어요.
음.
생식도 먹고 여러 가지 면역을 올리는 제품도 먹고 이렇게 했는데 오 일 만에 항생제 없이 축농증 고름이 쫙 빠지면서 의미가 있었던 게 선교단체에서 의료선교 팀장을 하면서 의료인들을 교육하는 걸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첫 강의는 이제 선교사님이 하고 두 번째 introduction 강의를 제가 하고 나머지는 각 선교지의 선교사님들이 강론으로 강의를 하시고 이제 마무리하는 이제 일정이었는데 온라인으로 하고요. 근데 제가 강의를 앞두고 삼 일 전에 이제 쓰러진 거예요. 중환자실 들어가기 전에 핸드폰 쓸 수 있을 때 이제 전화해가지고 내가 강의를 못한다. 그래서 강의를 <laughs> 종강 강의로 두 달 뒤로 밀어놨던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그 강의를 앞두고 이제 몸이 아파서 퇴원은 했는데, 그리고 노래하다가 이제 문제가 됐는데 또 흥분해서 강의하고 또 기타 치고 찬양인도 이제 하다 보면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러다가 이 생식을 먹고 강의 직전에 삼십 분 전에 고름이 빠지는 경험을 했고, 그래서 황 박사님도 알게 됐고, 그러다가 애들 때문에 옮기게 된 거거든요. 그 생식을 드시면 거기에 팔십팔 가지 야채, 과일, 곡물, 버섯 다 들어있으니까 지금 한 끼를 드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끼는 무조건 생식을 드셔야 됩니다.
어, 근데 저거 맛이 없어서 못 먹겠던데.
그래서 그게 농도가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제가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두유를 저는 반을 탑니다.
네. 네.
그 대신에 조금 맛있는 두유를 합니다.
어.
반은 물.
아, 물이랑.
그러면 이제 맛있는 두유는 좀 단게 들어서 몸에는 안 좋겠지만 그거를 반만 먹으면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맛있는 두유를 제가 나중에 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예. 알려주세요. <laughs> 아, 생식을 그렇게 먹였구나.
<laughs> 그래서
좀 맛있게 해서.
네, 그래서 두유를 이제 한 팩짜리를 반은 두유를 섞고요.
네. 네.
반은 물을 섞어요.
왜요? 왜 다 안,
약, 약간 묽은 게 먹을만 해요.
아, 그래요?
진하게 두유만 섞으면은 이렇게 뻑뻑하기도 하고, 음, 그리고 칼로리도 조금 제한하면 좋고요.
네. 그래서 항상 그랬나 보다. 아.
그래서 이제 목마를 때는 물만 타서 먹기도 하지만 아침에 이제 저는 무조건 생식을 먹고, 저녁에는 지금처럼 체중이 증가하거나 고기 막 구워 먹으면 여드름이 바로 올라오잖아요.
아. 음. 음. 식사.
피부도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몸무게가 막 영 점 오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늘고, 그때는 저녁도 생식을 먹어요.
네.
그렇게 해서 저는 관리해요.
음.
그래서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는 아침 저녁을 생식만 먹고요.
식사는 안 하시고요? 어.
점심은 당연히 병원밥으로 잘 먹고요.
아, 점심은 드시고, 아, 그러니까 삼시세끼를 먹는데 생식을 주로 하신다.
점심은 먹고 아침,
굶지 말고.
아침 저녁. 네, 굶, 어, 굶으지 마요.
아니, 근데 왜냐면 그 간헐적 단식이라 그래서 그 리셋을 꼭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간헐적 단식을 꽤 많이, 그러니까 강- 저녁을 안 먹을 때도 있고 아니면 아예 하루 종일 리셋을 할 때도 좀 있고.
아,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녁을 안 드시나요? 이제 최근에 그것도 여러 가지 연구가 있는데, 굶으면 우리 몸은 저장하고 싶어하는 속성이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어렸을 때 애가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밥을 안 먹잖아요.
음, 음,
키로수를 안 늘리려고. 그러면 그 애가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져요. 어렸을 때 내가 계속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영양소를 이제 저장하고 싶어하게 유전자가 발달이 됩니다.
음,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지금처럼 리셋을 하루 뭐 일주일 아니면 금식을 이렇게 하라는데, 그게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굶었을 때 위장관 문제가 생겨가지고 심한 분들 안 좋고요.
음. 그렇죠. 식도염 같은 거.
네, 그래서 일단은 저녁을 약간 저칼로리로 생식을 드시고 쭉 아침에 먹고 이러, 이 정도면 간헐적 단식으로 봐도 됩니다.
아. 뭐 생식이 간헐적 단식이, 왜냐면 제가 보통 저녁 때 예를 들어서 좀 중요한 뭐 방송이 있다, 공중파에서 노래해야 된다 이럴 때는 아무래도 티비에는 이렇게 나와요.
어, 음, 음. 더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제, 저를 실제로 사람들이 보시면 뭐라 그러냐면, 헉! 이렇게 마르셨어요?
마, 마르셨냐고.
그래서 그럼 나를 어떻게 보-, 보셨던 거지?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막 그, 그럴 때는 막 뭐 한 이 주, 십 일 간헐적 단식하면 거짓말 아니라 한 오 킬로그램 빠져요.
음. 네. 음.
그러고 방송 나가고 이럴 때가 많았었는데, 간헐적 단식 그렇게 하지 말고 생식 괜찮겠구나.
아. 음. 음. 네.
아, 그 생각을 못 했었네요.
그리고 시간 절약되고, 저희 어머니의 삶의 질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리고 밥이랑 김치랑 채식 먹어봤자 영양소가 얼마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칼로리도 백오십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죠. 아이들 먹여도 괜찮겠구나.
그래서 저희 애들은 다 아침 생식 먹습니다.
아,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리고 네. 그래서 애들이 그리고 건강에 대한 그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큰딸은 뭐 잔소리 엄청 합니다. 그 안 좋은 거 먹거나 하면은. <laughs>
아니, 저희 아이가 야구를 하니까 저녁 때 훈련하고 오면 아홉 시 반이에요. 그럼 그때 밥 먹고 열한 시 반에 자요, 맨날.
음. 음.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이나, 네, 그래서 생식을 그때 두유랑 해서 먹이는 것도 괜찮겠네요.
식도염 무조건 옵니다. 예. 너무 좋죠. 그 혈당 모니터링 하는 거를 이제 좀 해봤는데, 저녁에 고기랑 많이 먹으면요, 새벽 내내 고혈당 유지가 되고요. 그럼 그때 이제 살찌는 거고요. 그래서 간헐적으로 하다가 폭식하면 그때 이제 살찌는 거잖아요. 그래서 먹는 거는 여러 가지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지만 생식을 꼭 드시는 거, 요거 하나로 이제 끝나기 때문에 우리 병원의 이게 특장점이고 시그너처고 우리 병원의 가장 큰 특징을 뽑자면 이 생식이 제일 중요하고요.
음, 음, 음. 아이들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안 좋아서 몸이 이제 외국도 못 다닐 뻔 하다가요. 이제 지금은 작년에 독일 연수도 일주일 다녀오고, 뭐 지난달에는 캄보디아도 다녀오고, 여행 다닐 땐 다 생식 들고 가요.
그
다 있을 수 있는 병이지만 저는 이제 아무런 제한 없이 사는데, 그때 생식 들고 가면 엄청 든든하고.
비행기랑도 영향 있으세요? 어, 그렇구나. 음, 음. 전 진짜 외국 많이 나가거든요.
아, 그렇죠.
네, 다음 달, 다음 달에도 일본 갔다가 음. 오고 일주일 있다가 미국 갔다가 이 개월 있다가 또 미국 들어가고 유럽 가고 계속 이래야 되니까, 어,
네. 그 시차도 사실은 이제 속이 편해야지 비행기에서도 편하니까, 어차피 하루에 한 끼 정도밖에 안 드신다고 했으니까 하루에 두 끼를 생식으로 드시고 나머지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수면이 사실은 생활습관의학에서 네 번째 기둥인데, 사실 미국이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건강에 조금 안 좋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맞아요. 예, 예. 그래도 괜찮겠네요. 음, 네. 음. 잠 잘 <clears throat> 오는 그 방법이 있어요?
동에서 서로 이동했을 때, 서에서 동으로 이동했을 때, 이럴 때도 조금씩 차이가 있긴 있는데요. 수면 위생과 관련된 거는 약으로 하지 말고 다른 걸 먼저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는 저녁에 햇빛 쬐고 저녁에 운동하고, 예, 그리고 약간 공복을 약간 유지하고.
어, 음, 음,
사실은 배가 불러야 잠이 되게 잘 오거든요, 저도.
네,
근데 그럼 깊은 잠은 안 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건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술, 담배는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좋은 관계는 이제 당연히 쭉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운동.
음, 네, 네, 네,
먹는 건 일단 생식 말씀만 오늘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인데, 기본적으로 운동은 여러 가지 종류도 있지만 유산소 운동이냐 근력 운동이냐, 이 두 개가 기본적으로 연구가 되어 있는 운동이고, 그거 외에는 뭐 예를 들면 스트레칭, 유연성, 균형, 이 정도로 일단 연구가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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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은 정의가 계획적이고 규칙적으로 근육을 쓰는, 이제 이게 운동인 거예요. 그래서 규칙이랑 계획. 신체 활동은 걸어 다니고 모든 게 다 신체 활동.
음,
근데 그 중에서 작정하고 시간을 내서 하는 게 운동이고요.
음,
그런데 이제 지금처럼 이제 시간이 없으실 때는 신체 활동을 잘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고 돼 있고, 틈틈이 팔굽혀펴기나 이거 너무 좋은 습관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것도 나온 결과인데, 호텔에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엄청 육체 활동을 하는데 한 그룹한테는 이것도 운동이라고 이렇게 알려줬고, 다른 그룹한테는 그렇게 안 했어요. 근데 운동이라고 생각한 그룹은 운동의 효과가 나왔어요.
열심히 하겠네.
그래서 비, 체중도 감소하고 비엠아이도 감소하고.
아,
그래서 지금 생활에서 신체 활동을 촉진시키는, 이제 책에는 뭐 멀리다 주차하고 걸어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제 걸어 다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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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밥 먹거나 이럴 때는 항상 걸어서 왔다 갔다 병원에서도 하긴 하고요. 일주일에 한 번 야구 하시는 거.
유산소라고 저는 생각하고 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숨이 좀 차야지 효과는 좋은데, 뛰고 좀, 좀 찼다가 안 찼다가 이제 인터벌 트레이닝이잖아요.
엄청 뛰어요. 예, 예.
그것도 효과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오히려 인터벌 트레이닝이 시간 절약이 가능하고, 중등도로 뛰면은 삼십 분 뛰어야 되거든요.
아, 어, 그렇죠.
근데 빨리 뛰거나 인터벌로 하면은 한 이십 분만 해도 충분한 걸로 돼 있고.
예. 이제 야구는 사실은 하기 전에 몸 푸는 게 더 힘드니까. 삼십 분을 계속 뛰고, 뛰고 왔다 갔다 뛰고, 그리고 캐치볼하고, 요게 이제 힘든 시간이 있으니까.
네. 근데 보통은 하루 삼십 분씩 오 일이니까 삼, 오십오, 백오십 분 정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거를 두 시간 반을 주말에 몰아서 하잖아요.
아, 음, 음. 그렇죠. 하고 있죠. 예, 예.
이거를 표현을 weekend warrior, 그러니까 주말에 어떤 전사, 그래서 <laughs> 그렇게 표현을 해서 연구를 또 했는데, 어, 효과가 그래도 괜찮은 걸로 돼 있습니다.
나눠서 하는 게 더 좋은 거죠. 음, 음. 아, 그래요?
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 weekend warrior로 하는 운동들이 이제 미국 그 하버드 연구인데, 테니스랑 골프가 좀 많았어요, 종류로 따지면.
오, 예, 예, 예,
근데 야구는 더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래서 지금 습관들 너무 좋고요. 근데 이제 자세가 되게 중요한데 평소에 두통이라든지 허리라든지 이런 거는 안 아프시고 괜찮으세요?
예. 네, 괜찮아요.
아유, 그러면 지금대로 쭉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하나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버티는 운동이 요즘에 연구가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생활습관의학 필수 논문 중에 하나, 이제 재작년에 나온 논문인데, 원래는 혈압을 내리려면 유산소 운동 뛰는 걸 한다든지 인터벌을 한다든지 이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더 많이 떨구는 게 버티는 운동으로 나온 거예요.
음, 음. 버티는 운동.
예를 들면 벽 스쿼트인데 버티기, 그리고 엎드려서 하는 플랭크, 이런 거 아시죠?
음, 네.
이렇게 하는 플랭크가 있고, 벽 스쿼트는 그냥 벽에서 기대고 이게 쭉 그냥 버티, 이렇게 버틴 상태로 있는 거, 이 분 정도.
음, 음, 음,
이게 더 혈압을 많이 떨구는 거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더 좀 촬영하실 때도 그렇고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전신 운동이니까.
이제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잠이 좀 잘 오는 방법이 아까 공복이랑 저녁 때 햇볕을 많이.
예. 뭐 멜라토닌 같은 거 조금 드셔볼 수는 있는데요.
네.
그래도 일단 약은 없이 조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는 게 나아요. 저 말고 저희 아이가 잠을 못 자요.
음. 아, 몇 살짜리가요?
오 학년짜리가.
운동을 삼 학년짜리가 운동한다 했고, 낮에도 따로 자는 것도 아니고요.
오 학년짜리는 수영을 해요. 없고요. 얘는 정말 에너지가
그러면은 더 에너지를 빼야 될 것 같긴.
그 수영을, 그 수영이 또 선수반이에요. 정말 힘들게 정말 한 시간
제, 잠이 제일 잘 오는 게 수영인데 원래.
막,
저녁에 하나요?
네.
저녁 몇 시쯤 하나요?
여섯 시, 일곱 시.
말씀드리면 조금 땡기면은 더 좋을 수는 있습니다. 여섯, 일곱 시에 너무 activation 되면은 잠이 안 옵니다, 오히려.
그렇죠. 축구 선수들도 그렇더라고요. 저녁 경기하면 밤에, 아, 그 시간을 땡기면 조금 더, 아, 네네.
음. 그래서 네, 한번 그것만 한번 해봐 주세요.